자, 지금 시간이 2021년 5월 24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전 9시 38분. 이제 살펴볼 대상은 암호화폐 비트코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252만원. 자, 월봉은 지금 하단선을 두 개 붕괴했죠. 자, 3,500만원대 있는 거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게 다음 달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하단선의 위치가 여기 있어요. 3,600만원. 네. 그러면 다음 달에 이번 달 저가 안 지키겠다는 얘기죠. 네, 이 정도 가지고는 다음 달에 기대할 게 별로 없습니다. 물론 이제 상승하면 6,700만원대까지도 오를 수가 있는데 이거는 희망이고요. 일단 저가가 방어가 돼야 뭔가 공략을 할 텐데 지금은 저가를 방어하는 힘이 너무 취약해요. 이렇게 이번 달이 마감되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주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아이고, 아래가 열렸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번 주 저가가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월봉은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감아 올릴 수 있는 여건이 된다고 봅니다. 문제는 주봉은 아래가 열려 있어요. 그 얘기는 만약에 지난주 저가를 깨면 3,100만 원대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감안을 하시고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오르면 4,800만 원까지. 이 상태에서 상승이 오면 1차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폭은 4,800 정도로 보이고요. 내리면 3,100만 원 밑으로도 충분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경계가 지난주 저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뭐 볼 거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더리움 한번 볼까요? 자, 이더리움은 지난달 저가를 깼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전략에 대해서 크게 드릴 말씀이 없어요. 리플은 아직 지난달 저가를 깨지 않았으니까 매수가 아직은 살아있는 상태고요. 지난달 저가가 깨지면 저는 이제 매수가 실패한 걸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지금 상단선의 위치가 1300원대인데 지금 뭐 1000원대도 무너진 상태니까요. 근데 이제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면 조금 부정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eos도 지난달 저가가 붕괴됐죠. 그러니까 지난달 저가가 붕괴되지 않은 건 리플 뿐이고요. eos랑 이더리움은 일단 이번 달에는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